MC 신동엽도 놀란 환희의 등장, 모두가 주목한 가왕 후보. 엠비엔의 대형 프로젝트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 현역 가왕이는 첫 방송부터 화제를 몰고 왔다. 특히 알비 이십육 년 차 베테랑 가수 환희가 첫 방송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무대에 등장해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으며 프로그램의 중심으로 떠올랐다. 팬들은 그의 등장과 무대에 대해 깊은 분석과 함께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며 환희가 가왕 후보로 왜 주목받는지 다양한 이유를 논의하고 있다. 첫 방송에서 환희의 이름이 전광판에 등장하자 다른 현역 가수들은 동명이인일 것이라며 믿지 못하는 모습이었다. 그러나 막상 환희가 무대에 오르자 모두가 충격에 빠진 듯했다. 특히 MC 신동엽이 린씨의 등장에 버금가는 놀라운 등장이라고 말하며 감탄한 장면은 팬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는 환희가 단순히 무대에 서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환희는 방송에서 자신이 한 번도 트로트를 불러본 적이 없다고 고백하며 어머니를 위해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싶다고 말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었다. 그는 자신이 지닌 이십육 년간의 알비 경력을 잠시 내려놓고 전혀 다른 장르인 트로트를 배우겠다는 진심 어린 결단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다. 트로트는 그에게 완전히 낯선 영역이었지만 그 낯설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시험하고 더 나은 아티스트로 성장하려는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그가 던진 한마디, 배우고 싶다, 그리고 도전해보고 싶다는 말은 단순한 의욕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이 발언 속에는 음악에 대한 그의 끝없는 열정과 무대 위에서 자신을 표현하고자 하는 본능적인 욕구가 담겨 있었다. 무엇보다 그는 자신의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안주하거나 익숙한 길을 선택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용기를 보여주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는 이미지를 넘어 도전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그의 진정성을 부각시켰다. 특히 어머니를 위해 도전하겠다는 그의 고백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의 도전은 단순히 음악적 성취를 위한 것이 아니라 가족을 향한 사랑과 존경, 그리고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한 순수한 감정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었다. 그의 이런 모습은 냉정한 경쟁 속에서도 따뜻한 인간미를 느끼게 했다.
팬들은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자신을 뛰어넘고자 하는 의지와 진심에 더욱 큰 박수를 보냈다. 환희는 결국 자신의 이름처럼 사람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선사하는 가수라는 평이 나오기도 했다. 또한 많은 시청자들이 배우는 자세로 무대에 서는 그의 모습이 더 인간적으로 느껴졌다. 초심을 잃지 않은 아티스트의 모습이 진짜 아름답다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이 모든 순간은 단순히 새로운 장르에 대한 도전이 아니었다. 그것은 환희라는 아티스트의 본질, 그리고 그의 끊임없는 성장에 대한 선언이었다. 그의 진정성과 겸손함은 가왕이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다. 환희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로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디로 향하고 싶은지를 무대 위에서 보여주었다. 이는 단순히 노래하는 사람이 아닌 모든 이에게 희망을 전하는 진정한 예술가의 모습이었다. 환희의 이런 도전은 단지 시작일 뿐이다. 그의 앞으로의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보여준 초심과 도전 정신이 음악 그 이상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기 때문이다. 배우겠다라는 그의 결심은 이미 무대 위에서 그의 빛나는 변화를 증명하고 있다. 강승모의 무정 블루스를 선곡한 환희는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 기존의 알비 창법을 억제하고 혼신을 다한 열창을 선보였다. 무대 위에서 긴장한 듯 물을 마시는 모습조차 멋있다라는 찬사를 받을 정도로 그의 카리스마는 여전했다. 결국 그의 무대는 서른세 명 현역 가수들의 만장일치 지지를 받으며 올인을 기록했다. 박구윤은 명불허전, 환희가 환희했다라는 평가를 남겼고 팬들 사이에서는 역시 환희는 자신이 가진 기본기를 버리지 않으면서도 트로트의 본질에 충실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이는 환희가 단순히 도전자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왕의 유력한 후보로 부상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환희는 인터뷰에서 떨어질 걱정은 하지 않는다. 내가 선택한 것에 후회는 없다라는 발언으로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다. 그는 결과보다 과정에 충실하며 성장하려는 자세를 보여주었고 이는 그의 무대를 단순한 도전을 넘어 감동적인 이야기로 만들어주었다. 팬들은 환희의 이런 진지한 태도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노래뿐만 아니라 진정성으로도 가왕의 자격을 충분히 증명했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에 대한 지지를 아끼지 않았다. 첫 방송 이후 환희가 가진 음악적 역량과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은 그를 단숨에 가왕 후보로 자리 잡게 했다. 팬들은 트로트에서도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건 환희가 가능하다. 다음 무대는 얼마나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된다 등의 의견을 전하며 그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표명했다.
환희의 첫 방송 무대는 그가 왜 현역 가왕이에서 주목받는 참가자인지를 명확히 보여주었다. 그의 초심, 열정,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강렬한 존재감은 단순히 시청률을 넘어 진정한 음악적 가치를 증명하는 데 충분했다. 현역 가왕이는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팬들과 시청자들은 벌써부터 환희가 최종적으로 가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품고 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보여줄지, 그가 걸어갈 음악적 여정을 함께 지켜보는 것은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묘미가 될 것이다. 환희, 그 이름만으로도 빛나는 그는 과연 가왕으로서의 영광을 거머쥘 수 있을까? 앞으로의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다. 현역 가왕이에서의 환희의 놀라운 등장은 국내뿐 아니라 국제 언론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특히 K 엔터테인먼트의 성장과 다양성을 주목해온 해외 매체들은 환희의 도전이 단순히 개인적인 변화를 넘어 한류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로 평가하고 있다. 미국의 저명한 음악 매체 빌보드는 환희의 트로트 도전은 K-팝 아티스트가 장르를 넘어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는 글로벌 경쟁력을 보여준다라고 보도했다. 빌보드는 그의 이십육 년 알비 경력이 트로트와 결합되면서 새로운 음악적 시너지를 창출할 가능성을 언급하며 이를 K 엔터테인먼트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의 증거라고 평가했다. 또한 팬들의 반응을 언급하며 K-팝은 단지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트렌드를 창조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논평을 덧붙였다. 일본의 엔에이치케이는 환희의 트로트 도전이 한일 가왕전이라는 맥락에서 더욱 큰 의미를 지닌다고 분석했다. 엔에이치케이는 일본에서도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환희의 도전은 양국의 문화 교류를 촉진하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 특히 환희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진정성과 열정이 담긴 예술적 표현이었다라는 찬사를 보냈다. 영국의 가디언은 환희의 무대를 음악적 감성과 개인적 서사가 완벽하게 결합된 순간으로 묘사했다. 가디언은 그가 어머니를 위해 트로트에 도전하겠다는 진솔한 동기를 언급하며 현대 대중음악에서 보기 드문 인간미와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다라고 극찬했다. 또한 이러한 도전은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다라며 그의 글로벌 영향력을 예상했다. 국제 팬 커뮤니티에서도 환희의 도전에 대한 열띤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그는 단순한 도전자가 아니라 새로운 길을 여는 선구자다라는 의견과 함께 그의 무대 영상은 빠르게 바이럴되며 글로벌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환희의 도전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넘어 K 엔터테인먼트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전 세계에 다시 한번 각인시킨 사건이었다. 국제 언론은 그의 도전을 통해 한류가 어떻게 계속 진화하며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는지 주목하고 있다.